대한민국 정부가 전 국민에게 십오만 원씩 소비 쿠폰을 지급한답니다. 시작은 칠월 이십일일. 여러분, 이건 그냥 공돈이 아닙니다. 무조건 받아야 하는 생존 자금입니다. 아, 그런데 작심이는 지금 팔 개월째 단 하루도 한국 땅을 밟지 않았습니다. 필리핀에서 살고 있고 먹고 있고 숨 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십오만 원? 내 것도 될 수 있을까요? 예. 바로 이 질문입니다. 이 영상 하나면 정답이 나옵니다. 우선 공식 발표를 보면 이렇습니다. 칠월 이십일일부터 대한민국 정부는 국민 일 인당 소비 쿠폰 십오만 원을 지급한다고 했습니다. 이름은 전 국민 내수활성화 소비지원금. 듣기 좋죠? 그런데 딱 한 문장이 문제입니다. 지급 대상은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국내 거주자에 한함. 이 한 문장에 심장이 덜컹합니다. 지금 필리핀에 살고 있는 나, 당연히 국민이지만 국내 거주자는 아닙니다. 여러분, 이건 그냥 단어가 아닙니다. 국내 거주자라는 단어 하나에 우리가 십오만 원짜리 선을 넘느냐 못 넘느냐가 걸려 있습니다. 자, 그럼 정리해보죠. 국적이 대한민국이다. 오. 통과. 나이 제한 없다. 오. 통과. 소득 기준도 없다. 이것도 오. 통과. 하지만 나 국내 거주, 거주자 조건이 있다. 그러니까 주민등록이 살아있느냐 여권이 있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대한민국 안에 실제로 거주하고 있느냐, 이게 핵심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필리핀에 살고 있는 나는 탈락한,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아, 작심이는 진짜 이걸 확인하기 위해 과거 유사 사례들을 다 뒤져봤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코로나 전국민 재난지원금, 그때도 대한민국 국적이면 준다고 했다가 막상 신청하려고 하니 이민자, 장기 해외 체류자는 전부 제외됐습니다. 왜? 행정정보로 주민등록 주소가 있어도 입국 기록이 없거나 해외, 해외 장기 체류 흔적이 있으면 지급 대상에서 제외됐기 때문입니다. 즉, 국민이라도 실제로 한국 땅에서 소비를 할 수 있어야 한다. 그게 이 소비 쿠폰의 본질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번도 똑같습니다. 심지어 이번엔 더합니다. 쿠폰 지급은 카드 캐시백 형식, 온라인 쿠폰 형식도 아니고 카드사 포인트처럼 지급된답니다. 이 말은 한국에 없으면 쓸 수도 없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당신은 안 주겠다는 구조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정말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는 걸까요? 답은 절반은 yes고 절반은 no입니다. 여기서부터는 눈 크게 뜨셔야 합니다. 한국에 거주하지 않아도 받을 수 있는 단 하나의 경우가 있습니다. 그건 칠월 이십일일 입국해서 주민등록 주소지 기준으로 신청 가능 지역에 머물러 있어야 한다. 즉, 당일 입국하면 늦고 적어도 일주일 전에는 들어가야 합니다. 왜냐? 지자체마다 거주 사실을 파악하는 기준이 숫자, 주민등록, 통신기록 플러스 출입국 기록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입국하자마자 신청 불가능. 적어도 칠월 십사일 전에는 한국에 들어가야 해당 지자체에서 이 사람 거주 중이다, 이렇게 인식합니다.
이게 행정의 속도입니다. 자, 그럼 질문. 작심이는 지금 필리핀 바콜로드에 있습니다. 한국 들어갈 계획 없습니다. 그러면 받을 수 있을까요? 공식적으로는 엔입니다. 하지만 예외는 있습니다. 한국에 대리 수령인을 지정할 수 있는 제도가 일부 지자체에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서울 강서구, 경기 고양시 같은 곳에서는 해외 거주자라도 가족이나 법정 대리인을 통해 일정 조건 하에 수령 가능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 조건은 일. 주민등록 주소지가 그대로 유지돼 있어야 하고 이. 최근 육 개월 내 통신요금, 아, 카드 사용 내역 등 국내 생활 흔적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아, 필리핀에서 체류 중이라도 한국에서 월 일에서 이만 원 정도의 생활 흔적을 남겨놓으면 예외 승인이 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면 한국통신사 유심 하나 유지하고 있거나 국민은행 체크카드 한 번 쓴 기록만 있어도 아, 국내 실거주 가능성 있음으로 처리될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이건 지자체별로 case by case, 문의는 무조건 직접 해야 합니다. 전화로, 친척 통해 또는 온라인 민원 신청, 이게 유일한 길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핵심, 칠월 이십일일이 지나면 끝납니다. 이건 자동 지급이 아니라 신청한 사람만 지급입니다. 그러니까 필리핀에 있어도 혹시 하고 신청 안 하면 그냥 끝입니다. 정리합니다. 일. 지금 필리핀에 있으면 원칙상 소비 쿠폰 지급 대상이 아닙니다. 이. 단, 입국해서 거주 사실을 입증하면 받을 수 있습니다. 삼. 또는 국내 주소지 기준으로 대리 수령이 가능한 지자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사. 중요한 건 지금 바로 확인하고 최소 일주일 안에 입국하거나 서류 준비해서 문의하는 겁니다. 이건요, 아, 십오만 원이 아닙니다. 정부가 나를 국민으로 인정하느냐 마느냐의 문제입니다. 나는 국민이다. 하지만 필리핀에 산다. 이게 지금 국가의 혜택에서 제외되는 사유가 되어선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물어야 합니다. 왜 외국인 관광객은 백오십만 원짜리 면세 쇼핑을 하게 하면서 필리핀에 사는 국민은 십오만 원도 못 받게 하느냐? 이 질문이 불편하다면 그 자체가 불공정입니다. 여러분, 이 영상이 끝나면 바로 검색하세요. 내 주민등록 주소지 지자체 소비 쿠폰 담당 부서 대리 수령 가능한지 여부. 입국 시 인정되는 거주 확인 기준, 이 세 개만 확인하면 가능성은 열립니다. 기회는 주는 게 아니라 싹 찾는 자의 것입니다. 지금 한국 가는 비행기표를 지금 예매할 사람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조금만 똑똑하면 안 가고도 받을 수 있습니다. 아, 그 방법 작심이가 알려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상황을 공유해 주세요. 다른 시청자들이 같이 도와드릴 겁니다. 이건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생존티비입니다. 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